하허, 하하, 허, 아이, 더봐라. 쪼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오버워치로 돌아온 써마터?
에?
어? <laughs> 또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. <laughs> 아, 너무 오랜만에 녹화하는데 좋았습니다. 플레이 눌러가지고 요거 그거 있죠. 게임 탐색기 가면은 게임 모드 장난 아닌 게임 모드 많이 나왔죠. 뭐 그거 그 뭐고 그거 요게 요즘 치트키인 거 같더라고. 3주 전에. 응? <laughs> 너무 늦어버려가지고 일단 모르겠다. 하여튼 요 많이 모드가 많이 생겼는데 요즘 앱처럼 노래방 싸울 분은 뭐지? 노래방 싸울 분은 뭐야? 노래방 싸울 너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못해 이 사람? 슉! <laughs> 왜 안 맞지 나는? <laughs> 아니 노래를 어디서 하는 건데?
장난 나랑 지금 하냐?
<laughs> 지금 나가 일단 메인 화면 나가고. 자, 일단 첫 번째 판 망해버렸고 세력 키우기 한번 해봅니다. 야, 총이 안 나간다. 이거 된 건데? 이 <laughs> 총이 안 나가는데? <laughs> 오, 혼자 쏜다 혼자. <laughs> 아니 잠깐만. <laughs> 이런 게 어디 있는데? 저 술래잡기 이런 거구나. 술래잡기. 내가 술래입니다. 임마 니 일로 온나? <laughs> 좋았어, 잡아버렸고. <laughs> 어, 여기 있다. 좋았어, 일로 온나 일로 온나. <laughs> 죽여버리고. <laughs> 이 새끼들 여기 다 숨어있네. <laughs> 좋았어, 한짝 숨어있어야 돼. <laughs>
Run.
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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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<laughs> 간다 간다 간다.
야, 제발 저리 좀 비켜. 내 앞에 널 좀 치워.
<laughs> 뒤에서 만났다. <laughs> 오씨. <laughs> 빨리 도망가. <laughs> 아, 꿀잼이잖아. <laughs> 아, 나가. 아, 재밌네. 저 포켓몬 둘이 싸우고 있는 거야? <laughs> 아, 겁나 웃기네. 아, 아나가 포켓몬 트레이너야. <laughs> 아, 겁나 웃기는데, 이거? <laughs> 웃기네. <laughs> 오, 이렇게 궁극기도 써주는구나. <laughs> 아, 겁나 웃긴다, 이거. 자동차 피하기도 있다. 뭐야? 아니, 잠깐만, 왜 이렇게 되는 거야? 뭐야? 어? <laughs> 뭐야? 아니, 시작하자마자, 뭐야, 이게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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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다. 어? 1점 얻었다. <laughs> 오! <laughs> 아, 미쳤다, 이거. 저쪽 끝까지 가야 돼.
<laughs> 처음엔 일로 오고 <laughs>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일로 온다.
나 영정 각인.
슉, 뭐야, 버그다, 버그. <laughs> 겁나 튕겨나가. 아씨, 아이, 졸라 어렵잖아, 이거. 녹화 망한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다 잘렸죠? <laughs> 다 잘려있었네, 이런 젠장할. <laughs> 아씨. <laughs> 아, 진짜 겁나 안되네. 랜덤 원펀맨 해봅니다. 랜덤 원펀맨. 아, 뭐 할라도 다 안돼. 오, 된 건가? 어이, 뭐야? 응? <laughs> 뭐야, 이게? 총이 안 나가.
이 살아있네.
오, 씨! <laughs> 이거 뭐야, 왜 점프를 이렇게 크게 한 거야? 도망가, 빨리. <laughs> 이 자식이. 잠깐만. 뭐야? <laughs> 아이, 개꿀이었네. 아, 이걸로 잡아야 되나? 오, 좋았다. <laughs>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<laughs> 임마, 내가 원펀맨이다, 임마. 응? 이 새끼 일로 온나? 우씨. 뭐. <laughs> 발차기 죽었어. <laughs> 새끼, 무빙, 새끼야, moving. Moving, moving. <laughs> 아이, 겁나 웃기네. <laughs> 좋았어. 뛰어가지고. 임마, 임마, 일로 온나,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일로 온나, 임마. <laughs> 이 새끼들, 일로, 일로, 아!
완료. 젠장. 안녕.
뭐하노? <laughs> 니 뭐하노, 임마.
내온다.
<laughs> 새끼 까불지 마라, 임마. 슉. 와, 섬광만 죽어야 되거든요. 에헤헤, 안 되지, 임마. <laughs> 어디서? 응? 슉, 슉. 안 되지. 어? 오, 좋았어. 하나 나왔다. 와, 근데 이속이 굉장히 빠르죠. 죽어라. <laughs> 임마 죽어야지. 야, 수면총 왜 안 죽는데? 뭐, 왜 죽었냐, 쟤. <laughs> 아이, 겁나 웃기네. 씨. <laughs> 루시우 개 무섭다, 진짜. 루시우 개 무섭다. 아, 죽어라, 임마. <laughs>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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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오, 죽어라. <laughs> 아, 겁나 센데? 겁나 빨리 뛰어. <laughs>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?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야, 신기하다. 맵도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, 맵도 만들었나 하려 그러는데 바로 죽어버림. <laughs> 뭐야, 뭐 아무것도 없는데 끝났어. 아니, 도저히 이 게임을 이해할 수가 없다. <laughs> 아니, 야, 아니, 뭔지 모르겠어. 옷 벗기기 게임은 인기가 하여튼 많아. <laughs> 6명이나 대기하고 있어. <laughs> 신기하다. 여기도 6명이나 대기하고 있어. <laughs> 궁금하다. 나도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 뭔지 궁금하다 진짜. <laughs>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저희 낚시인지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보죠. 난리 났다. 지금 빨리 시작하라고. <laughs> 오, 게임 입장한다. 이거 진짜 있는 맵이야? 거짓말 맵 아닌가 이거? 낚시 오지네. <laughs> 낚시입니다, 낚시. 벗기기 맵 그런 거 없습니다. 스타크래프트만 있는 건데 <laughs> 그런 거 없습니다. 자, 뭐 이제 그냥 싸우는 맵이야. <laughs> 아, 이 새끼들. 아, 진짜. 빨리 일단 잡아야 돼. 위도우 죽여버리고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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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이, 죽었다. <laughs> 낚시맵이다, 낚시맵. <laughs> 전부 다 나가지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<laughs> 좋습니다. 복권 디펜스, 이건 뭐지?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는 디바인데 왜 메카가 없냐? 와, 돈도 있어. 오씨, 오, <laughs> 오, 보스다, 보스. 보스 잡는 건가? 오, 총알이 무한대로 나가. 오, 오. 격돌, 격돌. 아, 아니, 아! 아, 야, 또 끌려. 아, 짜증나. 졌어. <laughs> 좋습니다. 복권 디펜스 처음부터 한번 해보죠. 아, 디바로 해가지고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는가 봐.
정답입니다.
오, 벌써 6명 모였어. 엄청나게 빨리 모이는데?
내 옆에 있으면 지켜줄게.
데미지. 상호작용 키 눌러주면 데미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죠. 픽 히어로. 이걸 했어야 되는구나. <laughs> 아씨, 내만 데미지 업그레이드 해버렸어. 아씨, 제 얘기를. 빨리 돈 벌어야 된다. 돈 벌어가지고 바꿔야 돼. 오, 잡았다. 오, nice. Pick hero. 아, 돈이 안 돼. 오, 2라운드, 2라운드구나. 라운드가 이렇게 올라가는구나. 빨리 죽여라, 빨리 죽여라. <laughs> 겁나 따라다녀. <laughs> 아, 좋았어. 랜덤이구나. 오, 좋았어. 파라. 오, 파라 괜찮지. 파라 나쁘지 않지. 오, <laughs> 좋았어. 슝 날라가지고.
랭크, 내 랭크가 뭔지, 아, 랭크 D구나. 아, 이것도 랭크가 매겨지는구나. 좌측 상단 요 위쪽에 보면은 랭크 D라 적혀있죠. 돈 모아서 히어로로 좋은 히어로, 바스티온 나왔다. 이 사람들 좀 잘하는데. 오, 발라버렸지. 아, 이래서 복권 랜덤 디펜스구나.
살아있는데.
아, <laughs> 잘 만들었네. 신기하구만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나쁘잖아. <laughs> 좋습니다. 박살 내버리고. 박살 내버리고. 좋은데? 가서 업그레이드부터 하고 와야 되겠다. 공격력 업그레이드 하면 장난 아니겠지. 가가지고 데미지 업그레이드 다 하면은 뭐야? 왜 영웅이 바뀌어?
저한테 왜 그랬어요?
나 분명히 데미지 올렸는데? 미친 거 아니야? 아! <laughs> 졸라 어이없네. C랭크로 바뀌었어. <laughs> 아니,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, C랭크. 미쳤다. <laughs> 야, 이거 봐. <laughs> 난사 계속 나간다. 안 멈춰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와, 이거 뭔데? 돌았네. <laughs> 이거 봐. 이거 나 이렇게 구르기 하면 멈출 수 있어. <laughs> 와, 미쳤다 이거. <laughs> 오, <laughs> 참나. 아, 겁나 웃기네 이거. 아, <laughs> 이 맛에 맥크리 하는구만. <laughs> 겁나 웃긴다. 와, 대박인데? 아, 남사 겁나 웃긴다. 와, 이거 바스티온이잖아. <laughs> 아, 겁나 웃겨 이거. <laughs> 아, 대박인데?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하지만 무한 난사가 고마할란다. <laughs> 아, 지겨워 죽겠네. <laughs> 아, 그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요.